This will open access to over a million new acres on the Outer Continental Shelf.
The continental shelf to extend its
Twice the size of California that makes up its continental shelf, including
2023년 12월 미국 정부가 하나의 새로운 문서를 공개했습니다. 이 문서는 미 국무부, 해양대기청, 미 지질조사국뿐만 아니라 각 분야의 과학자와 자문가들이 참여했으며 20년간 수집된 광범위한 해양 데이터를 토대로 2014년부터 10년간의 연구로 이를 정리한 미국의 새로운 영토 확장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2024년부터 멕시코만의 두 개 지역을 비롯해 대서양, 태평양, 그리고 알래스카 북쪽, 북극과 가까운 지역뿐만 아니라 알래스카와 러시아 경계의 베링해 주변을 포함한 총 100만 제곱킬로미터가 미국 영토로 추가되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크기는 한반도 약 5개를 합친 크기이며 미국 전체 영토의 약 10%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나 이 경계선의 확장은 몇몇 국가들을 화나게 하거나 환호하게 만드는데 놀라울 정도로 훌륭한 역할을 했습니다. 바다의 국경을 정하는 문제는 땅의 국경보다 까다롭습니다. 국경을 정할 때 필수적 요소는 측량을 통해 정확한 경계선을 설정하고 이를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바다의 경우 깊이가 깊어질수록 그 경계를 측정하기 힘들고 제대로 된 통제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구의 70%를 차지하는 전 세계 대양들은 모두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자신의 영토가 더 확장되어야 한다는 과학적 근거와 법리 해석을 위해 수십 년간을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마침내 그 결실을 맺게 되었죠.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지역의 광물 자원과 수산 자원을 미국이 소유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자원을 더 얻기 위해 미국이 수십 년간 노력한 것만은 아닙니다. 현재 이 지도는 경계선 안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경계선 밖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을 서로의 이해관계와 입장에 따라 이를 해결해주거나 상황을 더 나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현재 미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국제 정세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어떻게 이 구역을 차지할 수 있었을까요? 이 구역을 차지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기 시작했나요?
Never-ending search for new fields has pushed drilling into the offshore areas. Entire string of pipe must be pulled.
1930년대 해저 자원을 시추할 수 있는 바지선이 개발됨에 따라 해저 자원을 상업적으로 중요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점차 범위를 넓혀가며 본격적으로 자원 개발을 탐사하던 미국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해저 자원이 자연적 특성으로 퇴적물이 쌓인 지역인 대륙붕에 밀집해 있다는 것이었죠. 미국은 대륙붕에 대한 미국의 정책을 결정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1945년 해리 트루만이 발표한 선언문에 잘 표현되어 있죠. 이 선언문에서는 자원의 장기적인 세계적 수요, 현대 기술의 진보로 이를 활용할 것이 이미 실행 가능하거나 조만간 실행될 가능성, 대륙붕의 지하 자원과 해저 자원에 대한 관할권을 인접 국가가 행사하는 것이 합리적이고 정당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바다의 경계선을 확장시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바다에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경계선을 정하는 문제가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 경계선의 범위를 확장시킬 가능성은 점차 커졌지만 당시 상당히 복잡한 이해관계로 인해 제대로 정의되지 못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경계선을 정하는 문제는 매우 오래전부터 뜨거운 논쟁으로 이어지는 주제였습니다. 수백 년 전 시작된 유럽의 항해술의 발달은 식민지 경쟁과 함께 좁은 개념의 바다를 전 세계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럽 열강들이 식민지로 향하기 위해서, 화물 운송을 위해, 새로운 개척지 개발을 하기 위해선 무조건 바다를 이용해야 했습니다. 스페인이 바다를 차지하는 순간 가장 영향력이 큰 나라로 성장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네덜란드와 프랑스, 영국, 독일, 미국 등이 경쟁하면서 바다는 자신들의 권력을 성장시킬 무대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바다를 명확하게 물리적 경계선으로 설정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고 경계선을 정하기보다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로워야 한다는 주장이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Or in part by international action or the enforcement of international covenants.
그러나 육지를 방어할 수 있는 최소한의 관할권이 필요하다는 점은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Absolute freedom of navigation upon the seas, outside territorial waters, alike in peace and in war.
이에 따라 열강들은 합의를 통해 바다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리를 육지에서부터 3해리로 규정했습니다. 이는 당시 대포의 사거리로부터 효과적으로 육지를 보호할 수 있어야 한다는 주장과 더 안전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주장 사이에서 도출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유럽 열강들의 합의에 대해 미국 역시 3마일이라는 비슷한 길이의 중간적 입장을 취하면서 어느 정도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합의가 모든 국가, 모든 지역에서 지지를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러한 합의에 참여했던 전통적인 열강인 유럽과 미국을 제외한 제1, 2차 세계대전 전후 혁명이나 독립 등으로 새롭게 탄생한 신생 국가들과 세력들인 중국, 인도, 멕시코, 소련, 이집트 등 수십 곳의 국가들은 3해리보다 더 넓은 12해리를 영해로 주장했습니다. 3해리만으로는 자신들의 권리를 보호할 수 없다는 결과에 따라 또는 유럽 열강과 미국의 대척점에 있던 국가들이 일방적인 협의를 인정할 수 없다는 논리들과 합쳐지면서 더 넓게 퍼졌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영해 경계선은 해수면의 자원뿐만 아니라 그 아래의 해저 토양 및 자원, 위로는 영공과 함께 국가의 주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으로 발전했습니다.
결국 바다의 어디까지 국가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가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 지속적으로 논의되고 논쟁이 되고 때론 국가 간 분쟁의 주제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쟁은 1958년 제네바에 소집된 86개국의 회의에서 발표된 해양법을 시작으로 1970년대까지 몇 번의 개정을 거듭하면서 단어의 정의가 하나씩 추가되고 국가의 참여가 좀 더 확장되는 형태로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1982년 160개국이 참여한 유엔 회의를 통해 현재의 해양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해양법에서는 몇 가지 용어를 정하고 이에 따른 국가의 권리 기준을 설정하였습니다. 영해와 접속수역, 배타적 경제수역, 그리고 대륙붕. 해양법에서 대륙붕은 영해 밖으로 영토의 자연적 연장에 따라 대륙 변계의 끝까지로 이러한 범위가 배타적 경제 수역인 200해리를 초과하는 것을 증명해도 대륙붕의 한계선은 영해 기선으로부터 350해리를 넘지 않는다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200해리부터 350해리까지의 대륙붕에 대해 연안국이 해저를 탐사하고 개발할 수 있는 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가들은 해양 탐사를 통해 바다의 경계선을 설정했습니다. 1982년 이후 점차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 많은 국가들이 새로운 해양 기술을 통해 더 깊고 더 넓은 지역을 탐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러한 자료를 토대로 전세계 대륙붕 지도를 발표했습니다. 이 지도는 바다를 접하고 있는 연안 국가들이 각국이 주장하는 배타적 경제 수역 너머에 있는 대륙붕 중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이어지는 구간을 빨간색으로 표기한 것으로, 미국은 이러한 구역이 현재 전세계 해저의 약 9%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는 이 지도를 작성한 당사자, 미국도 포함해서 말이죠. 미국은 자신들이 조사한 전세계 해양 자료를 토대로 새롭게 확장된 대륙붕을 자신의 영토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러자 이와 인접한 국가 러시아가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확장시킨 영토에서 러시아가 권리를 주장하거나 기존 영토인 부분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베링해 지역은 미국과 러시아 어떤 나라도 소유하지 못한 중립적 지역이었습니다. 북극으로 확장된 지역 역시 러시아가 직접적으로 소유하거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구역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러시아의 영토나 권리를 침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은 전혀 문제될 소지가 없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북극해 지역을 경유해 물류를 이동하는 선박들이 늘어남에 따라 항로 개발과 자원 개발을 위해 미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연안 국가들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주장으로 확장된 구역은 미국과 대립하고 있는 러시아에게 분명한 위협이 될 수 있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반발하는 이유는 더 복잡한 현재 북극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미 러시아는 미국과 같은 논리로 2023년까지 새로운 대륙붕 확장을 통해 북극해 일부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기술 개발로 점차 북극을 통제할 수 있게 되자 미리 선점하기 위해 과학적 근거와 협약으로 조금씩 차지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확장된 대륙붕의 세계 지도 공개와 함께 동맹국들과 전략적으로 러시아의 독점을 막기 위한 기회가 만들어졌습니다. 북극해 연안 국가 중 한 곳인 노르웨이 역시 러시아의 모습에 새로운 대륙붕 확장을 위한 데이터 수집을 시작했으며 덴마크, 캐나다, 스웨덴 등 북극과 맞닿아 있는 모든 연안국이 러시아를 견제할 목적을 갖고 미국과 전략적으로 대륙붕 협약을 진행하거나 자체적인 조사를 진행하면서 북극 영토 확장 경쟁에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발표한 전세계 확장된 대륙붕 경계선은 당사자인 미국뿐만 아니라 경계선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몇몇 문제에도 미국의 입장을 대신해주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남중국해입니다. 2024년 6월 필리핀은 유엔에 서쪽에 위치한 자신들의 배타적 경제 수역 너머에 대륙붕에 대한 권리를 인정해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 필리핀의 주장을 살펴보면 단순해 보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 선은 현재 이 지역 연안국들의 배타적 경제 수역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구단선이 통과하는 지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단선은 국제법상 위법으로 판결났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 판결이 잘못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중국해 연안을 접하고 있는 국가들 모두가 주장하는 배타적 경제 수역 역시 완벽한 평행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해양 자원이 가득하고 군사적으로 요충지가 되는 이 지역에 중국은 전략적으로 인공 섬들을 세우고 주변 국가들과 활발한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이번 대륙붕 조사를 통해 중국의 가장 큰 인공섬 구역이자 자신들의 배타적 경제 수역에 위협이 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인 이 지역에 대해 과학적 근거와 유엔의 해양법을 토대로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반대로 중국은 필리핀의 주장에 확장된 대륙붕은 필리핀이 미국 연구기관과 법률팀의 지원을 받고 남중국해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줄이려는 계획적 행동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이번 대륙붕 조사 결과에 대해 필리핀과 함께 협의하겠다고 공식 발표해 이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을 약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도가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는 이대로 끝이 날까요? 현재 남중국해와 북극을 비롯해 전 세계에는 바다를 둘러싼 논쟁과 분쟁이 꽤 많은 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중국이 맞닿아 있는 서해를 비롯해 나이지리아, 캐나다, 노르웨이, 호주, 뉴질랜드, 영국 등 이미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수십 년 전부터 경제적, 군사적, 정치적 이익을 위해 바다를 두고 싸우고 서로의 경계선을 확장시키려는 움직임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 세계 수많은 분쟁 속에서 공개된 이 지도는 단순히 미국이 자신의 동맹국을 보호하고 경쟁국을 견제할 수단만으로 이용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미국이 공개한 이 지도에 표기된 곳 모두 이해관계에 따라 분쟁이 더욱 심화되거나 새롭게 발생할 소지가 높은 지역으로 변하게 됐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